어제 국회 운영위가 대통령실의 자료 미제출 등 비협조 속에 열렸습니다. 대통령실 참모들이 보여준 모습은 무공감, 무반성, 무책임, 바로 이 삼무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김대기 비서실장은 인사 대참사 등 대통령실을 둘러싼 책임을 묻는 거듭된 질의에 잘해보겠다, 지켜봐달라는 하나만한 말을 이어가다가 마지못해 뒤늦게 국민께 송구하다는 억지 답변을 내놨습니다. 진정성은 티끌만큼도 없는 면피성 사과이자 국민을 기만한 개사과 시즌투에 불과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지지율을 취임 백 일 만에 이십 퍼센트대로 주저앉힌 국정난맥상의 환부가 어디였는지 여실히 드러난 자리였습니다. 손바닥으로 태양을 가린다고 대통령실의 무능과 무책임까지 가릴 수는 없습니다. 특히 국민 불신의 최대 원인으로 지목된 인사 대참사에 대해 폭탄 돌리기 하듯 책임 떠넘기기 하는 모습은 비겁하기까지 했습니다. 김대기, 김대기 비서실장은 운영위 출석도 안 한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이 인사검증 전체 책임자라면서 독박을 씌우려 들었습니다. 더 황당한 것은 대통령 결정이 없으면 그만둘 수 없는 자리라, 자리가 비서실장이라며 거취 책임마저 대통령에게 떠넘겼습니다. 지난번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대통령실로 인사검증의 책임을 돌리더니 낭만 고위공직자만 여섯 명인데도 대통령실은 물론 내각 그 누구도 책임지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 검찰 패밀리와 지인들로 대통령실을 채운 장본인이 윤석열 대통령인 만큼 이제 윤 대통령이 결자 해지해야 합니다. 공정과 상식의 국정 키워드가 정치적 수사에 머물지 않으려면 무책임하고 무능한 비서실장을 포함한 참모진에 대한 과감한 인적 쇄신을 거듭 촉구합니다. 또한 여당도 더 큰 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대통령실 국정조사 요구를 겸허히 수용하기 바랍니다.